그랬는지 모르겠어.
나 이거 얼마 전에도 이 장면 봤던 것 같은데?
기분이 좀 나아졌으려나.
이거?
콜레이한테 가보자.
뭐야 이거? 나 얼마 전에도 이거 이런 상담 3막 1장. 어? 이분도 3막 2장 아직 안 했네? <laughs> 제일 맛있는 걸 아직 아껴 먹고 있구나. 3막 1장 재밌지. 1장은 별로 재미없다 그래. 2장이 진짜 존나 재밌지. 2장이. 2장이랑 3장, 4장 넘어가면은 기깔나지. 부럽다. 야, 이분은 스토리가 끊이질 않네요. 끊이질. 주말마다 이제 몰아서 한다고 하면은 하나 깨면은 어이구 다 끝냈다 해가지고 주말마다 하나씩 깨가지고 이제 하는데 바로 이제 3.5. 자, 어디 보자. 지스님 드디어 당첨이 되었네요. 제가 궁금한 점은 이거입니다. 파티는 어떻게 짜야 될까? 보통 이 질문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가 없거든요, 대부분. 이게 자, 나이다가 없구나. 아야카리 세계네? 어떤 캐릭부터 spec up을 해야 하나, 만약 특성 무기 레벨 성유물 순인가요? 이거는 유튜브에 25대 25대 25의 황금 비율 육성법이라는 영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 진짜 내가 완벽하게 풀어 설명해 줬거든요. 이걸 꼭 보세요. 최근 거예요, 최근 거. 그리고 앞으로의 픽업은 어떻게 계획을 잡아야 할까요? 성유물 지금까지 양레 40개 쓴 거 같은데 존망한 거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자, 본주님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40개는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있는 할아버지들한테 내가 한번 물어볼게. 여기 노인정이거든요. 여기가 얼마나 노인정이냐면은 원신만 40년째 하고 있는 할아버지들만 모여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할아버지 톤으로 <coughs> 여보게, 자네들 양레 40개 써서 성유물 먹을 수 있나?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틀딱들이 와가지고 이제 뭐! 40개! 그러면은 이제 40개 가지고 무슨 성유물을 먹어! 이런다고요. 원래 망하는 게 정상이에요. 어? 왜 할아버지들밖에 없어가지고, 어? 이런 느낌의 톤으로, 응? 야, 40개 가지고 꽃깃이라도 맞추면 다행이겠다! 이러면서, 어? 그게 맞지? 그게 맞긴 해! 이러면서 막 이제, 어? 그래서 존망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 3.6에 베넷만 보고 데이아를 뽑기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에 호두 픽돌당해서 포기했습니다. 확천장을 지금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일로와요. 어디 있어요? 맵 여기 있습니다. 이게 지금 확천장인 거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지금 보면요, 여기까지가 5장이에요. 5장. 5장이면은 행추가 4돌이었다는 소리거든요. 4돌. 행추 풀돌을 위해서 어느 정도 달린 것 같긴 해요. 2장 더 먹기 위해서 지금 보니까 이해는 하는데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급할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알하이탐 뽑았으면 요요는 있을 거 아니에요. 있잖아. 그쵸? 요요가 있으면은 해등절 때 선택권을 겔 받을 수 있었겠죠, 행추를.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무리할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저 반천장 근처까지 간 그거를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데이아 때 썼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풀돌이었을 거야. 이거 야란 1돌쯤 됐을 때 거의 해등절 선택권을 받았다.
미구 성능 때만.
그러면은 본주님이 이게 왜 문제냐면은요, 재수가 있는 얘기면서도 재수가 없는 얘기를 해줄게요. 데이아 때 그냥 딱 10연만 해야지 하는데 이게 기가 막히게 병신 같은 법칙이 있어요. 부악 하면서 이렇게 빛이 날라오거든요. 당연하게도 4성만 뜨겠지 하고 딱 보라색이 갑자기 빛이 변하면서 노란색으로 탁 변하거든요, 이때. 그러면은 그때 데이아가 떠요. 이게 확천장이 아주 개같은 법칙으로 이상하게 뜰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반천장일 때 멈추는 게 반천장 전에 그거를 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들어간 거 자체가 잘못됐어요. 여기서부터 가챠 플랜이 꼬였어요. 그냥 3년 차인데 그런 일 없었습니다. 뭐 그런 일이 없는 경우도 있죠, 당연히. 확률론이니까 당연히. 근데 그런 경우가 있거든.
쌀맛.
자, 일단 그래서 라이덴 지금 이게 베넷이 급한 건 맞아요. 베넷이 너무 급해요. 본주님 기준으로 얼마나 급하냐고 물어보면은 지금 딱 비유를 해줄게요. 본주님 학교 가기 전까지 이제 세 정거장 남았어. 근데 이제 바지에 똥 싸기 직전인 그 상태예요, 그냥. 그러니까 학교 지각하는 것보다 내 바지에 똥 싸기 직전인 그 상태가 더 힘든 거거든. 그 상태예요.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진짜로. 근데 학교는 가야겠고 화장실은 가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하철에서 내려야 되는 지금 그 상황이에요. 이거 이번 덱 같은 경우에는 행추 넣고 그냥 여기다가 이제 쿠키 시노부 한 장 구하면 되는데, 시노부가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없으면 그냥 뭐 피스 같은 거 써도 돼. 일단 임시방편으로 없으면. 그러니까 이거 힐러가 필요하진 않아요, 당장. 이게 왜 그러냐면요, 나선 비경 같은 경우에는 한 뉴비 때 한 10층, 11층 정도까지만 목표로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일단은. 요렇게만 덱 짜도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다 그냥 뭐 요요를 넣어도 괜찮고, 본인이 힐러가 필요하다 생각이 들면은 뭐래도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어요. 제가 해봤는데 그 오즈를 잘 깔면은 어떻게 이렇게 좀 중간중간 날아가더라고. 그래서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지금 하면 될 것 같은데, 요요를 써도 되고 뭐 행자를 써도 되는데 지금 행자 키워놨으니까 힐러 없이 써도 되거든요, 일단은 한 10층 정도까진. 그러면 베넷만 들어와주면 덱이 나와요. 일단 베넷만 들어와주면은. 제가 사실 그 생각을 좀 많이 해요, 본주님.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요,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주면은 3.6에 종려나이다를 할 것 같거든요. 종려나이다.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백출카베로 매출을 땡길 수 있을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가장 직관적으로 돈을 빨아먹을 수 있는 캐릭 두 개 얘기해달라고 하면은 나이다랑 종렬 같이 하면 돼. 느낌이 그래요, 내 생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종려 나이다를 붙여버리면은 본주님이 예를 들어서 밑에 덱 쓴다 그러면은 여기에 나이다 넣어주면 되거든요. 나이다. 그럼 딜이 나와요. 그러면 임시방편 덱으로 이런 덱도 가능해요. 3.6까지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베넷 없이도.
베넷 없이도 어느 정도 딜이 나오는 무난한 덱이에요. 무난한 덱. 잘 나오진 않아요. 잘 나오진 않아요. 요즘 덱에 비해서 세진 않아요. 뭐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는데 꼭 믿으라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까지도 그려볼 수 있다. 그래서 가능성은 두 가지가 있다. 일단 있는 대로 짜서 쓸 거냐, 다음 픽업 때 베넷을 어떻게든 한 장 먹을 것이냐, 이렇게 하고 세 가지네요. 하나는 이제 3.6까지 존버를 갈 것이냐 이건데, 결국 베넷을 먹어야 되는 건 똑같긴 해요. 뭘 봐도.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향릉은 킥해봐야 한 2돌일 것 같거든요. 3돌이네요. 예. 다 왔네 얘도. 얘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은 배양 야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기 때문에 괜찮은데, 뭐 신은 나눌 수도 있죠. 나눌 수도 있는데 전 같이 붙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드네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는 아야카 신학 붙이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3.6 전반부에 백출 유라 이렇게 하고 후반부에 종려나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파티는 어떻게 짜야 될까? 그럼 이렇게 말하면 본주님 너무 어지러우니까 지금 해야 될 것만 말해줄게요. 이게 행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료검 1재련이라 단독으로 쓰면은 원스 폭발이 잘 안 돌아요. 이럴 땐 이렇게 넣어주고, 일단 진 60까지 키운 건 잘한 것 같아요. 이건 매우 잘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60짜리 진으로 버티다가 베넷을 구해가지고 베넷만 한 장 어떻게 넣으면 돼요. 데이아가 생겼을 때 좋아질 가능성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데이안 나와봐야지 알거든요. 내일 모레 제가 어차피 리뷰할 거니까 그때 와보세요. 와보시고 지금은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덱은 잘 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나름 본주님 딴에는 그냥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제도 했던 그 발언인데, 이 게임이 개 같은 이유가 뭐냐면은 뭐 하나 없으면은 그냥 하자가 존나 많아요. 다 그래 다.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은 본주님이 꼬운 거 참는 수밖에 없어요. 본주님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없는데. 어? 그게 맞단 말이야. 호두는 뽑지 마세요. 지금 호두 뽑았다가는 제가 볼 때 대책이 없을 것 같아요. 아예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덱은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게 베넷 결국은 나이다 들어와주고 여기에 종려 들어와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덱의 완성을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줄게요. 한 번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쓰고 일단 이렇게 쓰는데, 완성형은 위에 베넷이 들어와주고요. 밑에는 나이다가 들어와주고요. 그 다음에 종려가 들어오면 덱이 완성이에요. 피스를 들어와주고 촉진만 발라주면 되거든요. 촉진만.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만개로 그냥 쭉 나가셔도 돼요. 만개로. 만개로 쭉 나간다는 건 쿠키시노부 한 장을 구한다. 완성형은 한 요런 정도 구도로 그려보시고, 그 와중에 예를 들어 본인이 베넷 가차를 하다가 베넷 한 10연 20연 돌렸는데 갑자기 쿠키시노부 한 장 베넷 한 장 뜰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쿠키시노부가 뜬다 그러면 만개로 일단 갈래를 잡는 게 제일 좋아요. 만개. 만개가 제일 좋긴 해요. 무난하게 뉴비가 쓰기에 그만한 게 없어요. 진짜로. 완성하기도 되게 재밌고 지금은 되게 잘하고 있어요. 잘했는데요? 한 11층은 좀 힘들어요. 11층은. 여기서부터는 딜이 많이 세지거든요. 몹이 너무 세져가지고 노일러 덱으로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정힐러가 난 11층이라도 빨리 깨고 싶다 하면은 지금이라도 이거 행자 버리고 요요로 갈아타야 돼요. 지금이라도 버리고. 그래야지 좀 힐로 버틸 수 있거든요. 나는 일단 10층까지만 만족해서 깰래라고 하면은 그냥 행자 그대로 가셔도 되고, 본주님이 잘하고 있나 잘 못하고 있는 날 점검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얘는 공퍼 쓰는 거예요. 이거 번원피 어중간한 거 쓸 거면은 그냥 공퍼 쓰세요. 자성배 있잖아요. 왜 딴 걸 써요? 번개 원소를 쓸 거면은, 이런 걸 쓸 거면은요, 무기가 예초의 번개인 돼야 돼요. 공백 분율이 올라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외워두세요. 공백 분율은 120%가 넘어가면은 효율이 급감하는데 그 전까지는 굉장히 효율이 좋거든요. 그래서 보세요. 원충시계를 쓰죠. 자, 여기에도 공격력이 없어요. 그쵸? 공격력 100분율 관련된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게 효율이 올라요. 엄청 좋아져요, 공포가. 그래서 그냥 공포 쓰셔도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진짜로. 라이덴은. 얘는 특이 케이스라서. 근데 다른 캐릭터들은 그거 감안해도 뭐 예를 들어 원충시계를 쓰든 뭐 HP 시계를 쓰든 뭐 해가지고 한다고 했을 때 웬만하면 원소 피해 성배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얘는 예외가 있어요. 패시브에 비범한 옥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여기에서 번개 원소 피해가 알아서 올라요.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들은 성장하면은 원소 피해면 원소 피해만 오르고 뭐면 뭐만 오르는데 얘는 다 올라요, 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끼시면 되고, 이러면 뚝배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치명타 확률로. 자, 여기 있네요, 좋은 거. 어? 이게 좋은 거예요? 뉴비잖아. 51레벨에 뭐 얼마나 좋은 걸 끼려고 뭐 치확에 치피 28% 원충 15%짜리 뚝배기가 나올 것 같냐? 안 나와. 여기에 그냥 공백 분율만 두 번 붙어줘도 감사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치명타 확률 맞춰지면서 어느 정도 밸런스가 올라오겠죠. 치피가 너무 높았죠, 방금은. 여기서 이제 치피 잘 붙어주면 좋겠네. 치확이 지금 좀 높으니까 치피가 붙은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거 둘 다 강화해보세요. 둘 다 강화해서 둘 다 치확 치피 붙을 수도 있거든요, 둘 중 하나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껴보시고요. 한 요 정도만 돼도 괜찮아요. 야라. 36,000 HP 성배. 물원피. 이렇게 억지로 끼지 말고요. 얘는 그냥 HP 껴도 돼요. 뉴비 때는 상관없어요. 이게 물원피가 8%인가 9% 더 세요. 더 센데 그걸 어떻게 구해 처음부터. 그게 뭐 하늘에서 뭐 바로 떨어집니까? 안 나오잖아요. 이 레벨 때는 안 나오는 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HP 끼세요. 4성 낄 바에 그냥 이거 풀강한 거 HP 그냥 부업 좋은 거 쓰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응애 때는 되도록 치확둑을 많이 쓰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근데 치확둑이 지금 잘 안 뜨거든요. 이건 방법이 없다. 일단 이렇게 쓰시고 나중에 치확을 좀 많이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치확을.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도금 가면 돼요. 도금. 도금 가가지고 2도금 2악단 이런 식으로 써도 좋거든요. 일단 이거 존나 좋음. 아니면 2도금 2악단 2풀 써도 되거든요.
이것도 이런 것도 되게 괜찮아. 이런 거나 뭐 이런 거. 두 개 잡혔잖아요. 이러면은 풀세트 두 개를 끼거나 도금 두 개를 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이 올라오거든요. 나중에 도금 세트 제대로 된 걸 껴주면 되는데 얘는 천천히 키우면 되고, 일단 라이덴 국조 좀 마저 볼게요. 얘 이거는 치확독이 지금 너무 안 나와가지고 방법이 없긴 한데 난감하네. 이 경우에는 얘도 그냥 공백분율 쓰면 되거든요. 공백분율 일단은 물원피가 지금 아예 안 뜨잖아요. 이렇게 껴주고 뚝배기를 이쪽 돌면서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돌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금 뚝배기 뭐 풀뚝배기 뭐 이런 거 치확 나오면은 얘를 준다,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치확뚝이었거든요 아까. 불 자성배 자체 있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지금. 이만하면은 뭐 뉴비치곤 괜찮은데요. 결투의 창 강화는 안 돼 있지만 이게 풀강이 되면은 치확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결투의 창 기준에서는 치피뚝을 쓰는 거예요. 치확이 어디 보자. 이게 좀 더 좋아 보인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뚝배기 하나 여분이 나잖아요. 얘를 심해 이거 뚝배기를 이제 바꿔주면 되겠네. 요걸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구만. 됐네. 이렇게 해주고, 지금 치확이 좀 많이 낮아졌는데 이게 풀강되면 36%거든요. 그럼 22%가 남았죠. 그러면 66%인 거예요. 그럼 원충만 맞추면 돼요. 원충만. 이렇게 하고 이것만 강화 많이 하면은 스탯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치는 지금 어렴풋이 끝났죠. 그러니까 자, 저렴의 기치 캐릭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얼추 끝났죠? 끝났지? 그러면 이제 숲길을 돌면 돼요. 숲길을 돌아가지고 알하이탐이랑 이거 누구야 얘. 얘는 풀 세트를 무조건 껴주고요. 이 행자는 풀 세트 무조건 껴주고, 알하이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2세트 그런 거 껴주거나 도금 잘 나오면 도금 껴주면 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립하면은 금방 덱이 나올 거예요. 금방. 그렇게 하고 이제 나중에 덱 풀 늘어날 걸 감안하면서 어느 정도 육성을 하면 되고, 아야카는 빠르게 손절 치세요. 얘는 지금 본주님 키울 짬이 안 돼요. 짬이. 그럴 여력이 아예 없어요. 아예. 얘 키울 때 되면 폰타인 나와요. 폰타인. 왜냐면 본주님 지금 종려도 나중에 뽑아서 키워야 되죠. 그러면 알하이탐 생기면은 뭐 백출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일단 종려 나이다 생각한다고 하자. 종려 나이다에 라이덴 종결 내고 알하이탐 종결 내고 뭐 종결 내면은 3.7, 3.8이에요. 그쯤 돼요 진짜로. 다 종결 내면 한 3 그쯤 되거든? 그럼 이제 폰타인 넘어갈 준비해야 돼. 원성 모아야 돼. 그때 되면은 원성 모아서 폰타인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짬이 안 돼요. 짬이. 그럴 여력이 아예 없어요. 너무 과해요 이거는. 10레벨 준 이유는 알 것 같아요. 야란 1돌이 뚫려가지고 준 건 알겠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게 10레벨이어야죠 이게. 근데 잘했어요 이것도. 88 뭐 왕관 뭐 먼저 줘도 돼요.
잘했는데요? 밸런스 아주 좋아요. 잘 키웠어요. 더 해줄 얘기가 없는데? 뭐 궁금한 점. 앞으로의 픽업 계획은 종려, 나이다, 야에미코도 좋아요. 야에미코. 왜냐면은 이게 아까 P3 족진에서 썼는데 P3보단 야에미코가 더 좋아요, 이 덱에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이다랑 종려 쓴다고 했잖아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야에미코 들어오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야에미코 구할 수 있으면 한 장 구해놓는 것도 괜찮아요. 오늘 좀 빠르게 끝나네요, 나름. 뭔 소리예요? 지금 이제 2등이에요. 아직 2명 더 남았어요. 뭘 빠르게 끝나요? 지금 1시간 반이 지났는데! 어? 한 명당 45분씩 보고 있는데 뭐가 빨리 끝나고 있어요, 지금! 레일라요? 손도 대지 마세요. 레일라는 호두용이고 본주님 딴에는 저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레일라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차라리 요요를 키우세요, 힐러로. 힐러를 정 넣고서 덱을 짜고 싶으면은 요요를 키우세요, 차라리. 알하이탐은 촉진만 발라도 딜이 꽤 잘 나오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그냥 요요 던져놓고 힐 좀 적당히 주다가 버스트 힐 필요하다, 원폭 쓰고 한 바퀴 따라라락 하면 이제 피 따라락 차요. 그럼 다시 이제 이 던져놓고 알하이탐이 딜하면 돼요. 레일라가 할 게 없어요. 호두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or by the road.